안녕하세요. 하늘양식입니다. 2월 1일입니다. 목요일이고요. 자, 10가지 품종인데 2월 1일 첫 2월 달을 맞이해서 아주 저렴하게 한번 책정을 해봤습니다. 종자목 하셔도 될 만한 품종들이 많이 있고요. 자, 1번부터 10번까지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입니다. 1번 금화소인데요. 무지인데, 무지치고는 반성이 강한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는 두 축인데요. 자, 모촉에도 마찬가지로 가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있어요. 살짝 반이 들어있는 그런 개체고, 자, 전진촉에는 최상작입니다. 입장수도 뭐 6, 7장 정도 되고요. 넓이도 한 1.0 이렇게 넘을 정도인데, 이것도 가쪽으로 약간 반이 비치는 그런 개체다 보니까 기대가 많이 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잘 배양해서 세력 받으며 지금 현재 세력을 받아 있는 상태지만, 자, 어떻게 하면 다음 신화가 무척이나 기대가 되는 그런 품종의 금화소 무지입니다. 여기는 약간 반성호가 있는 그런 걸로 이렇게 보여지네요. 이렇게. 하여튼 두 촉이고요. 최상작이에요. 18cm 1.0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10만원 책정을 했어요. 두 촉에. 자, 금화소 하여튼 10만원 책정했고요. 자, 1번 금화소 뿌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뿌리입니다. 괜찮죠? 이 정도면 생장 좀 살아있고요. 자, 1번 가닥수도 많습니다. 1번이었어요. 성경입니다. 이것도 무지인데 이것도 반성이 강한 그런 개체예요. 이렇게 무늬가 있어 보이기도 하는데 하여튼 이 정도입니다. 뒷대인데요. 충분히 신화는 받을 수 있고 그런 개체거든요. 자, 이렇게 가격은 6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성경 또 반이 좀 강한 그런 개체예요. 보이기도 하는데 뒷대입니다. 자, 두 촉이고요. 18에 0.9까지 나와요. 18cm에 0.9까지 나오고 가격은 6만원 책정을 했는데 한번 신화를 잘 받아서 보시면은 충분히 3반 중투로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하여튼 괜찮은 그런 품종입니다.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 그런 품종이에요. 이렇게 하여튼 6만원 책정했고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니다. 이 정도예요. 죽을 개체는 아닙니다. 이렇게 신화는 충분히 받을 수 있어요. 자, 2번이었고요. 6만원 입니다. 단엽이에요. 나사지 잔나사가 들어있는 그런 개체에 뒷대지만 이렇게 잔나사 들어있죠. 자, 이렇게 상당히 꼬리 깊죠. 이렇게, 그리고 이쪽 이렇게 잔나사가 들어있는 단엽 한 축입니다. 8cm에 0.7, 0.8까지 나와요. 0.7에서 0.8까지 나오고 충분히 벌브까지 있어서 세력은 충분히 받을 그런 개체고, 이렇게 나사이 보이죠. 잔나사 다 들어있는 개체. 자, 가격은 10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10만원 책정했고요. 자, 3번 뿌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입니다. 이렇게 뿌리 괜찮죠? 이 정도 충분히 신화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10만원 책정했어요. 4번 이것도 단엽인데요. 자, 편 마무리가 참 좋아요. 둥근 변의 마무리, 민단엽이라고 할 수 있죠. 둥근 변에. 자, 이렇게 가격은 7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한 축에 10cm에 0.7, 0.8까지 나오고요. 편 마무리가 상당히 둥근 변이죠. 이번 품종의 그런 개체고, 요즘은 단엽 종류, 이제 후육계 그런 개체들이 많이 이렇게 인기가 있는 3반에서 지금 단엽으로 이렇게 넘어가고 있는 그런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단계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엽 같은 경우에는 점점 가격대가 올라가고 있어요. 정말로 그렇습니다. 3반은 지금은 거의 이제 내려가고 있는 중이고, 이제 단엽 종들이 많이 이제 올라가고 있어요. 자, 가격은 7만원 책정했습니다. 10cm에 0.7에서 0.8까지 나와요. 자, 4번 뿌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입니다. 이렇게. 자, 뿌리 괜찮아요. 다른 현상은 있는데 괜찮습니다. 4번이었고요. 입니다. 서반입니다. 황서반인데요. 자, 14에 0.8까지 나옵니다. 자, 요거는 이렇게 가쪽으로 무늬가 밀려 있어요. 근데 요거는 수태 처리, 화통 처리하면은 더욱더 이쁘게 발색이 될 그런 품종입니다. 더 좋은 것은 배뿔뚝이 변 자체가 이뻐요. 잇변에, 자, 치마입에도 살짝 이렇게 가쪽으로 들어 있고요. 자, 요거는 종자목으로 추천드릴 만한 그런 개체고요. 잘 배양하면은 변이 좋기 때문에 아주 이쁘게 더 잘 나올 그런 개체입니다. 특히나 변 마무리도 이쁘고요. 자, 무늬는 현재는 약하지만 요거는 수태 관리나 화통 처리 잘 관리하면은 멋지게 나올 그런 개체가 아닌가 싶어요. 4만원 책정했습니다. 14cm에 0.75, 0.8까지 나오고요. 요것도 충분히 종자목으로 추천드릴 만한 그런 개체의 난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5번이었고요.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고요. 벌브도 하나 있고 생장점 다 살아 있고요. 깨끗합니다. 자, 5번이었어요.
입니다. 이게 일명 젓가락 단엽입니다. 아주 젓가락처럼 골이 상당히 깊어요. 소리 상당히 깊으면서 플라스틱처럼 까랑까랑한 그런 개체. 이런 개체도 산에 가면은 흔하지 않습니다. 많이 안 나와요. 단엽처럼 찾기 힘든 그런 개체죠. 일단 세 촉입니다. 세 촉에 이거는 8만원 책정을 했어요. 정확하게 확실한 젓가락 단엽. 골이 상당히 이뻐요. 많이 세력을 받았네요. 이쪽이 상당히 더 이뻐요. 이렇게 청도 좋고요. 시커먼 난초에 골이 무지하게 깊죠. 이렇게 보시면 하여튼 보기가 좋은 그런 개체고요. 한두 품 정도 가지고 있어도 될 만한 그런 개체입니다. 자, 8만원 책정을 했어요. 16에 골이 깊은데요. 현재는 0.4. 쫙 펴버리면 0.6, 0.7까지 나올 것 같은데 쫙 펴버리면 찢어지죠. 하여튼 이 정도입니다. 자, 6번 뿌리 보도록 할게요. 6번 뿌리입니다. 뿌리 좋고 신화도 하나 달려있고 이렇게 좋죠. 자, 6번이었고요. 황산반인데요. 이거 종자하시라고 한번 서너 보입니다. 가격은 4만원 책정을 했거든요. 자, 입변의 황산반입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약간 데미지는 있는데요. 그러나 종자목으로 잘 배양해서 황산반은 멋지게 나오는 그런 개체고 변이 좋습니다. 입변의 황산반이라 종자목 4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종자목으로 전체적으로 소멸 안되고 다 남아있는 그런 개체고요. 보기 좋은 개체인데 좀 이제 잘못 길러져 있죠. 하여튼 4만원 책정했고요. 8cm에 0.5, 0.6까지 나옵니다. 0.5에서 0.6까지 나오고요. 뿌리 볼게요. 뿌리 이 정도고요. 자, 자마에 하나 보이죠? 자마 하나 보이고, 자, 죽을 개체는 아니에요. 충분히 신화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7번이었고요. 입변에 백복륜, 백호 중투로, 자, 합성에 아주 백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 변이 좋아요. 변도 이쁘면서 골 사이로 쫙 들어 있죠. 앞으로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고, 자, 변이 좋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변이 좋아요. 입변에 이 정도. 8번 같은 경우는 9cm에 0.7이고요. 가격은 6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6만원. 잘 들어있죠? 전체적으로 잘 들어있습니다. 참 산에 가서 이런 거 캐면은 이야 멋진 거 캤다 그냥 룰루랄라 기분이 좋아서 내려오고 막 그랬는데요.
자, 8번 9cm 0.7 가격은 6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자, 뿌리 볼까요? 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자마도 있고요. 달려있고 이렇게 보이죠? 자, 뿌리 좋고요. 자, 8번이었고요. 입니다. 자, 이게 마루변의 황복륜입니다. 마루변의 황복륜인데 여기는 한국 춘란이 아니고 중국 일경구화입니다. 자, 꽃이 피면 향이 상당히 좋죠. 근데 황복륜에서도 이렇게 잎이 둥근 마루변을 갖춰져 있는 일경구화는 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난초 가격도 마루변의 그 잎변의 황복륜 이런 개체들은 좀 비싸고요. 우연찮게 이번에 가져왔는데요. 자, 향이 상당히 좋죠. 일경구화라서 한 꽃대 하나에서 여러 개 이렇게 꽃이 피죠. 여러 개, 한 품종의 꽃이 피는데 뭐 이제 그 줄기에 상당히 많이 피죠. 자, 변이 참 좋아요. 마루변에 이렇게 보면 황복륜입니다. 오늘 어제 구독자님 한 분이 전화해서 자, 색감이 너무 죽는다, 잘 안 보인다, 어둡다, 밝게 이제 환하게 이제 그러니까 극황이면 극황의 무늬를 잘 이렇게 안 보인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하여튼 잘 이제 기억하고 있고요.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황복륜의 이 마루변에 자, 앞에 마무리 좋죠. 자, 일경구화 황복륜입니다. 자, 모촉도 마찬가지고요. 자, 구화 같은 경우에는 벌브 형성이 그다음 일자입니다. 일자 쭉 뻗어요. 그리고 맥이 없고요. 자, 요거는 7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7만원. 향이 상당히 좋습니다. 요즘 일경구화 중국에서는 상당히 젊은 층들에서 아주 인기 있는, 아주 그 중국에서는 이렇게 상당히 난초들이 고가다 보니까 일경구화들이 해란이라고 하죠. 대출까지 그 난초를 사게 되면 대출까지 정부에서 지원해 준다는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하여튼 그래도 말도 참 우리 한국에서도 그런 정책이나 그런 것들이 좀 있으면은 상당히 이제 우리 한국 춘란도 더 활발하게 활성화가 될 것 같은데 아직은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 일경구화 황복륜 8만원, 7만원 책정했고요. 16에 0.7입니다. 0.7, 0.8까지 나와요. 자, 9번이었고요. 뿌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입니다. 자, 자마 하나 이렇게 살짝 보여요. 뿌리는 이 정도. 자, 이거는 바크하고 여러가지 섞어서 하면은 뿌리가 이렇게 시커매집니다. 근데 그렇게 심어서, 물론 이제 난석으로 심어도 되는데요. 그렇게 심어서 하는 것들이 중국에서 이게 그런 그렇게 많이 심어요. 바크, 그리고 뭐 이제 뭐 여러 가지 섞어서 합니다. 참 많아 보이죠? 뿌리 정도 좋고. 자, 9번이었고요. 10번입니다. 두화. 자, 3반 표말에는 3반 두화로 이렇게 적혀 있어요. 3반 두화. 아, 잎을 자세히 보면은 3반이 나왔다가 소멸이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보시면은 3반기가 지금 현재는 보이는데, 중요한 거는 꽃에도 물려 있냐 그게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3반기는 있습니다. 자, 들어있는데요. 있죠. 이렇게 살짝 살짝 들어있는데, 자, 꽃을 한번 봐볼까요? 두화는 맞아요. 좀 핀 지가 오래된 것 같아요. 이렇게 됐는데 어디 보자. 저도 이제 자세히는 안 봤습니다. 하여튼 가격은 요거는 9만원 책정을 했어요. 9만원 책정했고, 어디 보자. 두화는 정확하게 맞고요. 3반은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볼까요? 이쪽에 살짝 보이기는 하는데 약하죠. 3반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좀 약합니다. 다시 한번 꽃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어요. 정확하게 두화는 맞아요. 하여튼 9만원 책정했습니다. 세촉이고요. 16에 0.7입니다. 16에 0.7. 마지막 10번이었고요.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10번이었어요. 1번부터 10번까지 확인해 봤고요. 필요한 개체 전화 문자 주셔서 이쁜 개체 많이 소장하시기를 바라겠고요. 분체 배송을 원하신 분들은 꼭 분체 배송해 달라고 문자나 전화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 그러면 대부분 분을 다 털어서 이렇게 배송을 해 드릴 거예요. 꼭 기억해 두시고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